<laughs> 조충현 씨의 BGM 다이어트 결과 확인해 볼 텐데요. 먼저 체중 변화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네, 왼발 원을 서서.
자, 30일 전 조충현 씨 체중이 88.5kg이었어요. BGM 다이어트 후 체중은
모두를 놀라게 한 MC 조충현의 BGM 다이어트 체중 변화는
80.6kg입니다. 80.6kg입니다.
8kg 정도?
네.
8kg를 감량했어요?
8kg 빠졌어요.
30일간 몸무게 88.5kg에서 80.6kg으로 총 8kg 감량 성공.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아까 조충현 씨 보니까 당 수치가 좀 높았어요.
나 너무 너무 높았어.
그러면은 지금 당 수치 이런 것도 떨어졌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떨어졌어요, 실제로?
다이어트 전 검사에서 조충현 씨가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와서 혈당 잡는 BGM 다이어트를 했는데 과연 결과가 있을지.
맞아요.
자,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골격 근량이 35.1kg, 공복 혈당이 89, 공복 혈당이 89.
오.
총 콜레스테롤은 158.
와!
오, 수치가 뭐 확 달라졌어요.
오, 진짜, 진짜요!
너무 많이 달라졌네.
오!
네, 제가 이제 피를 빼자, 피 다이어트를 하자 이런 생각으로
맞아요.
이야.
하자고. 왜냐하면 또 당뇨 가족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LDL 좀 안 좋다는 우리 그 콜레스테롤도 130에서 108로 떨어졌고요.
이야.
중성지방은 150 이하여야 되는데 197이었는데 93으로 떨어졌고, 무엇보다 공복 혈당이 사실 그 당뇨를 의심할 정도로 137로 높았던 게 100 이하 89로
와, 중성지방 떨어진.
우와, 대박이다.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당뇨를 이대로만 간다면 당뇨를 잘 예방할 수 있는 걸로 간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잘 돼서 체중도 결국 결과적으로 줄었다. 아주 건강한 다이어트가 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이야, 놀랍다.
살은 빼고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잡았거든요.
네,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저희 잡았어요. 네.
네, 자, 그 비법 정말 궁금하시죠? 먼저 중년 남성 대표인 조충현 씨의 비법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이어트 이제 시작해가지고, 네, 이제 식단을 또 제대로 맛있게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마트에 나왔습니다. 진짜 저 이런 거 한 박스 그냥 무조건 먹었거든요. 이것도 한 번 제가 먹기 시작하면 몇 개 먹죠, 제가?
그거 한 봉지 다 먹죠.
다 먹죠. 다 뜯어야 됩니다, 이거.
뱃살이 주체가 안 됐던 조충현. 혈당 잡고 뱃살 확 줄이는 BGM 다이어트 시작.
김민정 아나운서가 저를 위해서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어머, 김민정 아나운서인가요?
많이 도와줬어요. 음식.
우와, 저 뭐예요?
같이 겸사겸사. 네, 같이 겸사겸사죠.
이야.
이게 지금 탄수화물이 안 들어간 김밥이잖아요.
밥 대신 잠깐만, 저게.
이야, 밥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거죠?
네.
해가지고 자, 오이 넣고 그다음에 남편이 싫어하는 우엉은 2개를 넣고.
오이. 아, 저 우엉 좋아해요.
잘 말아주면 김밥 완성.
십시오. 너무 예쁘죠?
우와. 진짜 상큼하네. 진짜 맛있다. 포만감도 확실히 있고 이렇게 먹으면은 잘 안 찌죠. 맛있다.
뭐예요?
오늘 저녁 먹으려고요. 오늘 저녁 메뉴는 유부초밥이에요. 네, 유부초밥인데 보통 유부초밥에 쌀, 밥 들어가잖아요. 밥 대신 두부를 넣고 그 안에 이제 다양한 채소를 넣는 거야. 이렇게 소를 만들어가지고 꾹꾹 눌러주면 돼요. 또 단백질, 두부니까 단백질 얼마나 좋아요. 응? 좋지, 최고죠, 최고.
엄지짱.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조충현의 다이어트 식단. 8kg 감량한 식단의 비법. 잠시 후 공개합니다.
정말 열심히 다이어트 하셨습니다. 일단 결과치에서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는 걸 증명해 주셨으니까 방법들에 더 눈길이 가네요.
저도 이번에 제대로, 아주 제대로 공부했습니다. 네.
조충현 씨의 BGM 다이어트는 서재걸 선생님 이외에도 큰 조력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조충현 씨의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주신 분을 직접 모시겠습니다.
오, 정말.
나와주세요.
방금 만났던 우리 김민정 아나운서님. 아우, 안녕하세요.
아, 아침에 나온 게 여기 오신 거였어요?
아, 네네.
아니, 우리 충현 씨, 와이프님, 김민정 아나운서님.
네.
너무 반갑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뵈는데 살이 같이 쑥 빠진 것 같은데?
저도 뺐어요.
그죠?
네네네.
몇 킬로 빼신 거예요?
저 한 4, 5kg 뺐어요. 같이.
이야.
그러니까 저는 노력하지 않았는데 같이 식단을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빠지더라고요.
같이 빠졌어요? 와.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같이 해주시느라고.
아니, 아까 보셨어요? 조충현 씨 30일 동안 다이어트한 결과 나왔는데 너무 좋게 나왔거든요. 아내가 보시기에 어때요?
확실히 저는 그 저희 시아버지께서 당뇨가 있으시기 때문에 항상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과일을 너무 좋아했고 먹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당 수치가 좀 어느 정도 나왔다 그래서 가장 그게 걱정이었는데 그 수치가 좋아졌다고 하니까 계속 꾸준히 이렇게 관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더 좋죠?
네.
어떤 거가 가장 눈에 띈 변화예요?
다양한 옷을 입기 시작했어요. <laughs> 원래는 사이즈가 잘 안 맞으니까.
큰 것만 입어야죠, 편하게.
입는 것만 입고 뭐 트레이닝복만 입고 그랬었는데 막 이렇게 멋을 부리기 시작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 안아봤을 때도 좀 다르잖아요.
어제
안 물어봤거든요.
아니, 호응해주거나 이럴 때.
아니, 어제 힘든지 마음이 힘든지 내일 결과를 봐야 되니까 안아달라 그랬어요.
안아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안아줬는데 원래는 뭔가 두툼하고 이렇게 좀 크거든요. 근데 어제는 좀 이게 달라졌어요.
슬림해졌죠.
네, 네.
들어왔나요?
8kg 빠졌으니까.
네, 네.
50대, 60대 부부 이제 같이 건강검진하고 와서 결과를 보는데 두 분이 결과가 비슷해. 혈당도 비슷하게 올라가 있고 콜레스테롤, 생활 습관, 식습관이 비슷하니까 결국 그 나이 되면은 다 닮아가는 거예요.
먹는 게 똑같아요.
서로의 건강까지도. 그러니까 지금 딱 가진 건강한 습관을 계속 가지고 가야 60에도 두 분 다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진짜 엄지의제왕이 너무 감사해요. 또 이런 좋은 기회를 또 주셔가지고 진짜.
되게 사이가 좋은 거네요. 같이 올라가고 같이 하면 어쨌든 같이 먹고 이러는 거네요.
두 분처럼 부부가 함께 다이어트를 하면 성공할 확률이 2배 이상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두 배요?
네. 다이어트 할 때 상대 배우자가 너는 왜 이것을 먹어야 되냐, 내 식단은 따로 차려달라, 맛이 없다, 네가 빼봤자 달라질 게 뭐가 있냐 이런 말은 절대 금물입니다.
따로 차려라.
따뜻한 칭찬, 격려 한마디가 체중 감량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까지 함께 했다 그러니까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도대체 어떤 비법이 있으셨죠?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혈당 잡고 뱃살 줄이는 BGM 다이어트. 자, 첫 번째 비법은요. 짜잔! 짜잔! 탄수화물 줄이고 영양소 골고루 먹기. 네, 탄수화물 줄였습니다.
BGM 다이어트 비법 첫 번째, 탄수화물은 줄이고 영양소는 골고루 섭취하기.
탄수화물은 좀 줄이고 영양소를 늘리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중년에 어떤 영양소를 늘려야만 이게 건강한 몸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소화력이 떨어지는데 오히려 습관이 탄수화물 쪽으로 더 가요.
네.
왜냐면 소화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소화가 쉽게 되거든요, 탄수화물은. 그러니까 중년 어머니들 보면은 밥에다가 물 말아가지고 김치만 드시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다양한 영양분을 꼭 챙겨 드셔야 되는데 이제 야채에 이제 풍부하게 들어있는 미네랄, 섬유질, 각종 효소들을 좀 많이 섭취하셔야 되고요. 근육량도 아까 점점 떨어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근육의 재료인 단백질도 충분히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그리고 일정량의 좋은 지방, 불포화 지방이라고 하는데요. 그것도 챙기셔야 되고 결국은 이제 어느 한쪽에 치중되지 않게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 저는 또 다른 게 궁금한 게 30일 동안 탄수화물을 줄이고 다른 영양소도 골고루 먹었다고 하셨는데 뭔가 이렇게 달라진 점이 있었나요?
사실 뭐 아침에 속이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고 또 붓기도 적고 가벼운 느낌? 네, 그리고 또 그렇게 먹으니까 그렇게 막 뭐가 먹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고 그렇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처음에는 뭔가 들어와야지 마음이 편하고 속이 편할 것 같았어요.
맞아요.
근데 좀 비우니까 더 가벼워지고 특히나 저는 피부가 좋아졌어요.
네.
진짜 꿀피부 같습니다.
피부가 그 전에는 좀 뭔가 화장도 뜨고 그랬었는데 살이 좀 빠지고 나서 훨씬 더 혈색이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요.
저도 피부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두 분이 혈당 조절 그리고 뱃살을 줄이기 위해서 자주 해먹은 음식이 있다고 하거든요. 오늘 직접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아니, 바로 배워보기 전에 이 two shot 지금 뭐죠? 잠깐만. 이 아나운서 이 두 분의 two shot. 잠깐만.
아니, 우리
나 내 자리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 거야 지금?
나 잠깐만.
아나운서 바꾸는 거야?
야, 바뀌는 거야.
MC 바뀌는 거야?
아니야.
나 약간 이 눈 메시지 해주면 안 돼요?
저 이런 two shot 처음이에요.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이 <laughs> 다이어트를 위해서 한 음식이 있다는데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소신 화이팅!
엄지의 제왕! 네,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즐겨 먹었던 음식 어떤 건가요?
자, 바로 달걀 김밥입니다. 바로 달걀 김밥입니다. 예. 달걀 김밥이요. 네.
네, 저희가 김밥을 좋아하기도 하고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채소를 많이 먹고 싶어가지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야겠다는 생각에서 생각해낸 게 이 바로 달걀 김밥입니다.
김밥. 아니, 김밥인데 김밥에 밥이 없어. 이거 정말 좀 상상이 안 되는데 어떤 건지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재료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일반적인 김밥이랑 비슷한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이제 가장 중요한 밥 대신 달걀 지단을 붙여가지고 얇게 썰어줬어요. 그러면 식감도 좋아지고 더 맛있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리고 시금치는 데쳐서 무쳐줬고요. 파프리카, 그리고 오이, 당근, 우엉, 단무지.
몸에 좋은 거는 다 들어가 있네.
그리고 또 닭가슴살.
네.
오.
닭가슴살은 항상 제가 다이어트하고 운동하기 때문에 항상 그 냉장고, 그 냉동실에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잘 안 먹으려고 해서 좀 맛있게 해줘야겠다.
네.
저게 들어가면 밥 대신에 충분하게 그 식감을 나타내겠는데요.
그렇죠.
네, 맞아요.
참고로 저는 이 지단은 제가 썰었습니다.
네.
제가 했어요.
지단은 붙여주고 네, 함께 <laughs> 같이 요리를 했습니다.
네.
지단은
엄청난 양의
손 봐요. 예? 야물지 않습니까?
손이 무슨 천하장사 손보다 더
그러니까요. 아, 이렇게 진짜 맏며느리감입니다, 맏며느리. 네.
아유, 못 보겠다.
그만해요. 이제 적당히 해요.
제가 맏며느리예요.
아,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깻잎을 싸주면 좀 상큼해서 저는
깻잎.
네, 밑에다가 싸고요. 그래서 그냥 색색이 이렇게 우엉은 두 개로, 왜냐면 우엉을 잘 안 먹어서.
아유. 저 개인적인 이야기 하지 마시고요. 네.
이럴 때 먹여주는군요.
네.
네네네.
어머, 당근도 많이 넣는.
당근도 많이 넣어서.
아, 손이 진짜 크지. 저거 다 말아져지네 지금.
그러니까요. 전 절대 못합니다. 네.
네?
말아집니다.
아, 오이.
말아져요?
오이.
네, 파프리카도 많이 들어가면
식감 좋겠다.
시금치.
자, 참고로 오이도 약간 소금에 살짝 절여가지고 탱글탱글하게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
네.
이거 제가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과 재료들이 잘 말아지도록 꾹꾹 눌러주면 맛과 영양이 가득한 달걀김밥 완성.
진짜 건강 김밥이다.
네.
어머.
우와.
되게 예쁘게 짠.
야, 기가 막히네.
네.
먹어봐도 되나요?
저희 앞에 있으니까 한번 다 같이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죠.
달걀 김밥.
아유, 저는 먹어야겠어요. 저도 오늘까지가 좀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였는데.
모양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와.
와, 떨린다.
네, 어떠세요?
<laughs> 집에서는 그냥 막 쌌는데.
괜찮죠? 소유지 씨 어떻습니까? 아, 식사 주시니까. 네.
진짜, 진짜 담백하다.
네. 맛 괜찮으십니까?
너무 담백해요.
괜찮죠?
근데 밥이 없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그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고 그러면 안 먹어야 된다는 이 스트레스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고 너무 기분이 같이 좋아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포만감, 풍성함이 다 느껴지면서 살도 안 찌고.
네. 네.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요?
이게 또 씹을 수 있게 만드니까 침도 많이 분비되게 하고 소화에도 좋으니까 너무 좋겠네요.
미국에서 다이어트 할 때는 주로 샐러드 바를 많이 이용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샐러드로 깔아놓고 그다음에 토핑을 다르게 하면서 먹었는데 이건 한국식 다이어트식이 되겠다.
맞아요,
채소 담백 김밥.
네, 네.
맞아요.
프랜차이즈 합시다.
근데 저는 이 김밥을 먹는 와중에 요 옆에 하얀 거 요건 도대체 무엇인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그 옆에 유부초밥 같은 이거 뭐예요?
또 매일 김밥만 먹을 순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또 김밥의 친구인 유부초밥을 제가 밥을 빼고 두부를 넣어서 두부 유부초밥을 해봤거든요.
아, 여기 안에 두부를 넣는다고요?
네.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우와, 나 왜 그 생각 못했지? 우와.
요 앞에 있는 것도 한번 네, 드셔보시죠. 네.
네. 지금은 당근, 브로콜리, 그리고 단무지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두부를 면보에 꽉 짠 다음에 섞은 다음에 그냥 유부에다가 넣어준 거예요.
이거 유부 자체가 이렇게 달큰한 맛이 있다 보니까 축축하거든요. 그래도 면보로 꽉 짜줘야 됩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웬일이야.
저의 다이어트 비법 여기서 대방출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 밥 대신에 김밥에다가 달걀 넣고 유부에 두부 넣고 이렇게 넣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먹으면 과연 이 혈당 조절과 뱃살 줄이는데 어떤 도움이 될까 좀 궁금하거든요. 실제로 도움이 될까요?
네, 이제 우선 탄수화물인 밥을 빼고 대신에 이제 김밥엔 달걀을 넣고 유부초밥에는 단백질인 두부를 넣었기 때문에요. 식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이 방지가 되고요. 또 이제 몸에서는 에너지원으로 사용해야 할 이 탄수화물이 섭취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몸 안에 축적되어 있던 지방을 태우면서 에너지로 사용을 하게 되니까 체지방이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뱃살은 당연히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조충현 씨의 그 8kg 정도의 감량이 순수하게 우리 아내 덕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박수 보내드리고 싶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